네. <clears throat> 크로매틱 하모니카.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요 레버가 달려 있고요. 이 레버를 누르면 반음이 올라가는데, 예, 반키입니다. 반키. 그러니까 이제 연주하다가 샵이 붙었을 때 이걸 누르면 반음이 높은 음이 올라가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크로매틱 하모니카이고, 예, 설명을 좀 드린다면은 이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사실은 14개가 있어야 됩니다. 14개. 예, 장조별로. 예. 플랫 하나, 플랫 둘, 플랫 셋, 샵 하나, 샵 둘, 파도 솔레 라미시, 시미라레 솔도파. 그러니까 파도 솔레 라미시, 시미라레 솔도파 14개가 있어야 원칙이지만 12개 가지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노래는 다 키를 맞춰서 노래를 연주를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하모니카 하나만 가지고도 세상의 모든 노래를 다 연주를 할 수 있죠. 그냥 그 장조로만은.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오케스트라하고 같이 협연을 하게 됐다 할 때는 그 오케스트라가 만일 샵 3개 A 장조로 연주를 하고 있는 노래다 하면 그 샵 3개짜리 A 장조를 쫙 꺼내서 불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. 그래서 모든 그 장조를 맞춰서 하려면은 최소한 12개를 가져야 된다. 장조별로 하모니카를 12장조를 갖고 있어야 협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? 그런데 예, 단순 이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연주를 하다가 반음에 이르러서 이거를 누르면, 샵을 누르면 반음이 올라가는데, 예, 제가 지금 연주한 거 You Raise Me Up을 했잖아요. 그거는 예, C장조에서 반음 올렸고 또 그 반음에서 다시 또 온음으로 갔고 그 다음 또 반음 올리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반음, 반음, 반음 세 번을 올려서 연주를 했습니다. 예, 이 크로매틱 하모니카에는 반음 한 번밖에 없어요. 한 번. 예. 이제 뭐 파에 샵이 붙었다면 그의 파가 이르렀을 때 이거 누르면은 파 샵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세 번을 옮기면서 해봤습니다. 그걸 어떻게 해서 하는 것인가? 정말 굉장히 머리 싸움입니다. 하여튼 머리 계산을 잘해야 돼요. 계산을. 그래서 마셔야 될 부분에 불게 되고 불어야 될 부분을 마시게 되고 그러니까 막 헷갈려요. 그렇게 헷갈린 속에서 찾아내서 연주를 하는 그 이제 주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, 반음밖에 못 올리는 하모니카인데 반음, 반음, 반음 You Raise Me Up을 이렇게 올렸습니다. 이 You Raise Me Up이 원본이 예, 한음, 반음, 반음, 한음 이렇게 올리게 된 거거든요. 그런데 이 그냥 하모니카로는 반음, 반음, 반음 세 번을 올려서 연주를 지금 한 것입니다. 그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게 되느냐? 그러니까 예, 없는, 사실 이 장조 속에 없는 그 음을 찾아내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분명히 불어야 될 부분에 저 소리가 날 건데 역으로 안으로 마시고, 그러니까 들숨 날숨 그거를 이제 헷갈리게 하면서 이제 그 만들어내는 거죠. 설명하기가 참 어렵네요. 예, 그렇게 해서 만들면 하모니카 하나 가지고 모든 노래를 이제 대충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모든 노래를. 그래서 예, 아까 말한 오케스트라가 A키를 가지고 연주를 하고 있다. 이 C장조 하모니카로 A키를 만들어낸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레버를 통해서 찾아내서 만드는 겁니다. 청음 감각으로 그 소리를 들으면서. 이거는 악보를 보면서는 못해요. 악보가 아주 엉망진창으로 이거는 틀리기 때문에 악보를 아예 볼 생각은 말고 청음 감각으로 그 소리를 들으면서 내가 이거를 레버를 조절해서 그 소리를 찾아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연습이 필요하죠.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반음을 올림, 예, 이렇게 예, 반음 올림 역할을 하는 건데, 이 레버 조절을 인해서 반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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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음 이런 식으로 여러 반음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 You Raise Me Up을 지금 연주했는데 다시 한번 되돌려 보십시오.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설명하는 게 모르시는 분은 정말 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겠지만 알아듣는 분은 아마 알아들으실 겁니다. 그래서 하모니카는 배우면 배울수록 점점 깊이 파고들수록 어렵다는 거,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그냥 뭐 가요든 뭐 명곡이든 쫙쫙 부르는 건 다 쉽죠. 그런데 이렇게 반음 처리를 하면서 반음 반음 올리면서 하는 거. 그래서 들숨과 날숨을 헷갈리면서 이렇게 머릿속에서 계산하면서 하는 거. 그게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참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그런 주법도 연습을 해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유명 대학의 하모니카과가 신설된 거 아시죠? 예, 이 하모니카라는 악기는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어렵고 이 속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 장치가 아주 정말 뭐 무궁무진합니다. 예, 그렇게 알으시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레버 조절을 통해서 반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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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음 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연주가 가능하다.
12개를 구입을 안 해도 이 주법을 잘 구사만 할 수 있다면 이거 한 개 가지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노래를 대충은 할 수 있습니다. 완벽하게 못할지라도 음은 맞게 하면서, 음은 맞춰가면서 대충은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알으시고, 그러니까 그 연주하는 사람의 그 주법에 따른 거겠죠. 예. 하다 피나는 노력이 있으면 성공합니다. 반음, 반음, 반음 계속 올리면서 갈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음반이 예를 들어서 무슨 노래가 딱 나온다. 그 음반을 이걸 만들어내는 거죠. 만들어내는 거. 그 이제 머릿속에서 계산을 굉장히 해야 되는데, 예, 만들어내면서 계산하면서 하는 연주법이 되겠습니다. 예. 하여튼 연습해 보시고 늘 행복하십시오.